잘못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지방이 아니라 근육이 확 빠지는 경우 이 성대 근육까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목소리가 변하는 경우도 있고요. 혹은 막 사레가 많이 걸린다, 이런 삼킨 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아,
우리가 근육을 챙기지 않고 극단적으로 식단을 줄이고 뭐 유산소 운동만 계속한다, 이렇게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근감소가 생기면서 생존 근육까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 주변에 물론 운동을 건강해서 잘 빼신 분도 계시지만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과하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게 다 흘러내리는 것처럼 된다 그런 표현하잖아요. 그러면서 목도 좀 이렇게 쭉 다 빠져버리는 것 같은 경우가 있었는데 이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함부로 안 합니다.
음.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바로잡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자, 오늘의 프로젝트는 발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잘 들으셔야 돼요.
네.
네.
자, 사주 근강 프로젝트.
아.
근강 프로젝트.
아.
근강.
근강. 근강 프로젝트.
아, 사투리 할 때 사투리처럼 야, 그리 근강해야 돼 할 때 근강.
예, 근데 아니고 근강. 자, 의미가 있습니다.
생존 근육을 사수하라입니다. 생존 근육을 사수하라입니다.
사주 근강 프로젝트 이름만 들어도 아주 건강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
어, 근강생사.
그래요. 그래서 최근에 근테크라는 말이 있어요. 예, 우리의 근육을 잘 지키기만 해도 그 자체가 노후를 위한 든든한 자산이 된다.
근테크요?
음.
이런 이야기거든요.
아.
네.
근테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한 기사에서는 근육 일 킬로그램의 가치가 최대 천육백만 원에 달한다고 할, 표현할 정도로 천육백만 원에 달한다고 할, 표현할 정도로 그만큼 나이가 들면서
음.
육백만 원.
근육을 지키는 게 이 노후 자산 관리만큼이나 중요하다는 뜻일 텐데요. 지금이라도 생존 근육의 확보가 아주 중요합니다.